안녕하세요. 진밭골농부입니다. 엄나무, 가시없는음나무 어, 수확 후에 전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요 정도면은 딱 수확하기 좋은 어, 순입니다. 이렇게 수확을 윗순부터 옆순까지 수확을 다 해줍니다. 이렇게 수확을 해주고 이게 다 따지 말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작년에 <clears throat> 나무를 심어 가지고 수확 후에 일 차로 전지를 해서 두 개의 가지가 만들어졌습니다. 두 개의 가지를 만들어졌고 지금 수확이 끝나고 나면은 이렇게 그냥 놔두는 게 아니고 요 가지에서 한 한 뼘 정도 위치에서 이렇게 다시 전지를 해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 순을 다 따주면은 새로운 가지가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요 전지한 밑에 요 가지 눈 하나 둘 세 개 정도, 하나 둘 세 개 정도 놔두고 요 밑에 순은 다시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은 어, 영양분이 요 위순으로 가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자랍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 밑순은 이렇게 잔, 잔순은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은 어, 전지한 후에 요 순으로 영양분이 가기 때문에 조금 더 어, 빨리 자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엄나무는 어, 수확 후에 꼭 이렇게 전지를 해주면은 어, 키가 자라는 것도 방지를 해주고 관리가 편리하기 때문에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또 두 개 전지한 후에 요 순에서 두 개에서 세 개의 가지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내년 되면은 두 개에서 어, 여섯 개나 뭐 많으면 여덟 개까지 가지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수확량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꼭 수확 후에는 어, 전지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다시 이쪽으로 와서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. 이 나무는 어, 수확이 이제 끝이 났고 순이 많이 났는데 여기는 이런 나무는 어떻게 정리를 해주냐면은 밑에 이 순들은 이렇게 다 어, 뜯어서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. 여기서는 그 가지를 키우면은 영양분이 분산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<clears throat> 요거는 일 년, 이 년, 삼 년 된 나무입니다. 올해 이제 사 년 차인데 첫 해에 심어 가지고 네 개의 가지를 만들어 가지고 이 년 차에 또 전지를 해 가지고 두 개, 여섯 개 더 만들었었는데 이제 삼 년 차에는 가지가 몇 개냐 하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한 열다섯에서 열일곱 가지가 정도 됐는데 올해 이 수확량이 많았습니다. 여러 가지에서 수확을 했기 때문에 지금 요대로 놔두면 안 되고 수확이 끝난 후에는 또 <clears throat> 사 년 차지만은 작년에 어, 전지한 위치에서 한 뼘 정도, 그러니까 뭐 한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너무 위로 올라가면 안 돼. 여기서 이렇게 전지를 해줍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여기서도 한 뼘 정도에서 전지를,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다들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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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하나 잘라주고 이것도 이 정도 잘라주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모양도 전체적으로 어, 둥글게 원형을 잡아가면서 모양이 만들어지면서 어, 내년엔 올해는 요 순들이 자라면서 어, 또 하나의 가지에서 어, 두 개 이상 가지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내년 되면은 열다섯 개에서 올해 끝이 났지만 내년 되면은 두 개씩만 만들어져도 서른 개의 가지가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러면은 어, 수확량이 배 이상 늘어나겠죠. 그래서 가시없는음나무 이거는 수확 후에 꼭 어, 요렇게 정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요 밑에서는 딱 정리를 해 주는 게 좋습니다. 이상 진밭골농부였습니다.